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언제나 실매물 그리고 이제 막 들어온 차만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중고차 쇼핑인데요. 저는 홈페이지도 있습니다. 제 홈페이지 오시면 더 다양한 차, 더 많은 차, 더 실속 있는 차를 실시간 실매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 콕콕 마음에 드는 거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경기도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제가 속해 있는 매매단지는요, 지상 지하 10층 건물에 10,000대가 넘는 중고차가 전시되어 있는 전국 단일 최고의 중고차 종합 쇼핑몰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가져나온 차는 정말 좋은 차입니다. 자신 있기 때문에 가져나왔습니다. 확실하게 추천합니다. 연비 좋죠, 색깔 좋죠, 키로수 좋죠, 옵션 좋죠, 연식도 좋은 차, 바로 LPG 차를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꼭 구입하십시오. 오늘 우리 고객님에게 소개시킬 차량은요, 바로 K5 신형입니다. 신형 K5 신형 2019년식에 18년 6월에 등록한 68,000km, 2018년에 68,000km 흰색, 한 사람이 장기 렌터 하다가 승계받은 차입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타던 차고요. 비흡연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짧죠. 2, 3, 3 타고 다니는 그런 차가 아니라 장기 렌트 자가용으로 했던 차고요. 키로수도 짧습니다. 68,000km 흰색, 사고도 없는 차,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버튼 시동까지 있는 바로 참 좋은 차가 나왔습니다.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나오는데 우리 고객님 놓치지 마시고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K5 신형 등급은 렌터카입니다. 렌터카 럭셔리, 렌터카 럭셔리 등급, 우리 고객님 이 차를 지금 구입하십시오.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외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본네트 깨끗하고 좋습니다. 사고도 없는 차고요. 그리고 라이트도 이렇게 불 잘 들어옵니다. 그릴도 이렇게 신형 그릴입니다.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그릴도 멋있고요. 범퍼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운전석 바퀴에 보시면 휠 정품 휠이고요. 흠집도 없죠. 타이어 상태도 아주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보면 운전석 문 깨끗하고 스텝도 깨끗하고 문콕 방지나 뽁뽁이, 그리고 스마트 키이기 때문에 버튼, 뒷문도 깨끗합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뒤에도 휠도에 흠집도 없고 타이어 상태도 앞 타이어보다 더 좋습니다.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트렁크도 이렇게 깨끗하죠. 후미등 불 잘 들어오죠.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면 이렇게 LPG이기 때문에 LPG 통이 있고요. 이게 나머지는 넓은 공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스페어 타이어 없는 대신에 여기 빈 공간 마음껏 활용할 수가 있는 다용도, 다목적, 다기능 할 수 있는 트렁크 공간 넓고 깨끗합니다.
뒤에 트렁크 모습 이렇게 멋있고요. 조수석 뒤엔다도 마찬가지로 깔끔합니다. 흠집도 없죠. 타이어 상태 휠 깨끗하죠. 그리고 뒷문도 깨끗하죠. 앞문 전체적으로 외관에 흠집 하나도 없습니다. 정말 깨끗하고 깔끔하죠. 타이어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모든 타이어에 휠 타이어 아주 상태가 좋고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도 깨끗합니다. 이렇게 깨끗하고 청결하고 색깔도 예쁘고 사고도 없고 그리고 가격도 좋고 연식도 짧고 무엇보다도 주행거리 좋은 차, LPG이기 때문에 더 마음에 드는 차, 이 차를 선택하십시오. 지금이 최고입니다. 자, 이제 실내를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뒤좌석 깨끗하죠? 청결하죠? 쿠션도 좋죠? 느낌도 좋죠? 바닥도 청결합니다. 그리고 송풍구가 있어서 앞에서 에어컨 히터를 틀면 뒤에도 바로바로 시원해지는 거고요. 천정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천정 깨끗하죠? 시트 깔끔하죠? 바닥도 깨끗하죠? 청결하죠? 관리 잘 된 차, 이렇게 좋은 차, 넓고 깨끗합니다. 앞좌석 보면 이제 접이식 미러 기능이 있고요. 럭셔리이기 때문에 특별한 옵션은 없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시트도 깨끗하고요. 사용감도 거의 없을 만큼 이렇게 깨끗합니다. 역시 쿠션도 좋고 느낌도 좋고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앉아보겠습니다. 전면 유리 이렇게 투명하고 깨끗하죠? 잘 보이죠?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입니다. 그래서 하이패스 카드 그냥 카드 꽂기만 하면 됩니다. 카드는 그냥 꽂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카드만 넣으면 되는 거고, 블랙박스는 2채널입니다. 24시간 움직이는 블랙박스가 우리 고객님과 차를 지켜주고요. 대시보드도 이렇게 깨끗하죠. 흠집도 없죠. 깔끔하죠. 센터 fascia 중심의 정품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노란색, 빨간색 화질 좋죠. 선명하죠. 그리고 버튼 시동, 그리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그래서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마음대로 이렇게 선택할 수가 있고요. 오우 시원하고, 오우 시원하다, 오우 시원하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USB 기능에 또 이렇게 충전 기능 두 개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바로 밑에는 열선 시트 에코 기능, 그리고 열선 핸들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여기 핸들 열선 기능, 변속기도 깨끗하죠. 깔끔하죠. 핸들도 보신 것처럼 심하게 벗겨지거나 찢겨진 것도 없이 깨끗합니다. 깔끔하죠. <clears throat> 그리고 핸들에 있는 오디오 컨트롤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지금 68,000km의 실주행거리를 보고 계십니다. 실주행거리 바로 신형 K5 LPG 2018년에 바로 68,000km. 너무너무 깨끗하고 주행거리 짧죠. 색깔 좋죠. 기본 옵션 되어 있죠. 관리 잘 되어 있죠. 기름값 걱정 없죠. 이렇게 좋은 차를 안 사시면 후회합니다. 지금 바로 선택하십시오. 엔진 한번 볼 텐데요. 엔진도 마찬가지로 깨끗하죠. 미세먼지 한 방울도 없고요. 부동액도 아주 넘쳐날 정도로 잘 되어 있고요. 배터리, 에어컨 히터 잘 나오죠. 잔고장 없죠. 배터리도 델코 배터리로 바꿔놨죠. 깨끗하죠. 기름값 걱정 없죠. 조용하죠. 가성비 좋죠. 그냥 운전만 하게끔 되어 있는 차, 이렇게 좋은 차 LPG입니다. 지금 선택하십시오. 최고의 차로 인정받을 겁니다.
K5 신형 후미등입니다. 불 잘 들어오죠. 뒷모습입니다. 번호판도 불 잘 들어오고요. 번호판에 불 안 들어오면 이것도 검사해서 불합격됩니다. 불 잘 들어오고 후미등도 멋있죠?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이게 흰색인데 가까이서 보면 진주 펄색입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열어보면 아시죠? 네, LPG 때문에 여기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나머지 공간 넓습니다. 그리고 알다시피 지금은 이제 스페어 타이어가 안 나오기 때문에 이 트렁크 스페어 타이어 공간에 다양한 걸 할 수가 있고요. 굉장히 깨끗하고 넓습니다. 쾌적합니다. 다용도 목적, 다용도 기능, 다목적 공간의 트렁크 공간 활용 잘 하시면 참 좋습니다. 너무너무 깨끗하고 흰색, 정말 이쁜 차죠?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시운전 마음껏 해드립니다. 비대면 거래도 가능합니다. 우리 고객님이 계시는 곳까지 제가 직접 운전해서 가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가능합니다. 그만큼 자신 있고 좋은 차고요. 실매물이기 때문에 당일 계약도 출고도 이전 등록에서 보험가입이 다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그렇게 좋은 차, 이렇게 좋은 차, 그러면 어떤 결제 방법은 어떻게 해야 되고, 또 이 차를 구입하고 싶다 그러면 시간, 절차, 순서, 구입 서류가 뭐가 있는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 이제부터 결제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결제 방법은 현금, 할부, 카드가 있습니다. 현금으로 하시게 되면 현금 영수증, 세금계산서 둘 중 하나는 의무적으로 저희가 발행을 해드립니다. 카드는 카드 결제, 직접 오셔서 결제를 해야 되고요. 할부는 개인 신용정보, 고객님의 신용정보, 차를 구입하시고자 하는 분의 신용정보, 즉 저희 할부 직원과 상담을 해서 이율, 개월수, 금액, 한도를 안내 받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법에 의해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단 우리 고객님과 할부사와 직접 면 상담을 통해서 본인 인증 거친 다음에 할부 상담이 이루어집니다. 할부 상담한다고 해서 막 신용에 이상이 있거나 기록이 남는 건 아닙니다. 그건 가조이기 때문에 무관하기 때문에 안심하십시오. 할부 개월은 24개월부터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60개월까지 가능하고요. 중도 상환도 가능합니다. 또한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도 가능합니다. 할부 이자 한도는 우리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우리 할부 회사와 충분한 상담을 이루어지기 바랍니다. 할부 회사, 취급하는 회사는 KB국민은행, 농협캐피탈, 메리츠캐피탈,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우리파이낸셜, 또 이런 여러 가지 금융권, 여러 가지 또 금융회사와 제휴가 되어 있어서 고객님의 신용 정보에 따라서 다양한 금리가 있습니다. 최저금리로 안내를 해드립니다. 우리가 자동차 보험 견적 낼 때도 각 회사별로 금액이 조금씩 틀린 것처럼 이 캐피탈도 고객님의 신용 정보를 가지고 약간의 이율이랄지 또 조건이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 할부회사에서 고객님의 최적화된 은행 캐피탈로 연결해 드려서 우리 고객님에게 최선으로 최상의 서비스, 최저 이율 이렇게 해서 안내를 해드립니다. 그 다음에 결정하시면 됩니다. 할부 진행하면 바로 당일 출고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할부 이외에도 또 여러 가지 할부는 한도 이외에서 마음껏 이용할 수가 있고요. 더 거기에서 이제 앞으로 진행 사항은 어떻게 되냐. 또 차값 필요하죠? 이전비가 필요합니다. 이전비에는 여러 가지 부대 비용이 필요한데 차값, 이전비, 그리고 보험료 이 세 가지가 꼭 진행돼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완벽하게 입금되거나 돈이 들어왔을 때 차가 바로 당일 출고가 됩니다. 차값, 이전비, 그리고 보험료 세 가지가 들어간 것이고요. 당일 차를 보신 다음에 출고도 가능하고 아니면 당일 계약만 하시면 며칠 후에 차 출고 가능합니다. 그것은 우리 고객님의 선택하시면 되고요. 또 지역에 따라서 우리 고객님에게 편의를 제공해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가능합니다. 계약하시고 차 받을 때는 편안하게 댁이나 회사 원하신 곳에 요청만 하시면 제가 차를 다 정비까지 해서 가져다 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해드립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두 번 하지 않도록 해드립니다. 또한 할부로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직접 오지 않고 먼저 차를 정하신 다음에 상담을 한 후에 방문하시거나 저희가 차를 가지고 와서 상담을 해드립니다. 무작정 오신 다음에 차 구입하지 마시고 할부는 먼저 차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시고 그거에 대해서 상담을 받은 후에 차가 변경될 수 있지만은 그렇게 상담을 받으시면 참 진행이 빠르고 좋습니다. 차가 마음에 드는데 나중에 할부를 하겠다 그러면 혹시라도 우리 고객님 정보에 따라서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가장 먼저 차를 먼저 어느 정도 정하고 그에 따른 상담을 하신 후에 할부 진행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 오늘도 우리 고객님에게 약속드립니다. 지금 보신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먼저 실매물인지 먼저 팔렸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상담을 하시는 게 참 좋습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지금 보신 차 외에도 더 많은 차가 제 홈페이지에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오셔서 동급 차량 마음껏 골라보시고 그 중에 한 대 고르시면 충분하게 상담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우리 고객님과 함께하는 중고차 대통령, 오늘도 정성껏 실매물로 우리 고객님에게 보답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K5 신형입니다. 신형 2019년식에 18년에 등록한 68,000km 흰색의 LPG 차입니다. 기름값 걱정 없죠. 연비 좋죠. 색깔 좋죠. 연식도 짧죠. 그리고 한 사람이 장기 렌트를 했던 참을 비흡연 차량, 이렇게 좋은 차 보지만 마시고 지금 구입하십시오. 늦으면 손해납니다. 특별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